천안시 기독교총연합회와 신천지의 공개토론이 오 개월 만에 또다시 무산됐습니다. 공개토론을 둘러싼 양측 간의 논란은 일단락될 것이란 전망이지만 향후 추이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취업과 난민 신청을 위해 한국을 찾은 아프리카인들이 복음으로 변화되는 곳이 있습니다. 예배를 향한 남다른 열정을 만나볼 수 있는 순복음 엘림소망교회에 다녀왔습니다. 과도한 입시 경쟁에 주말에도 학원으로 내몰리는 청소년들이 많습니다. 때문에 학원의 일요일 수업을 금지하는 학원 일요휴무제 시행을 둘러싼 의견도 분분한데요. 관련 내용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 최북단에 자리한 섬 백령도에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고 있는 백령은총교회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위클리 뉴스입니다. 한 주간의 뉴스를 종합해드립니다. 지난 삼월 천안시 기독교총연합회의 제안으로 시작된 신천지와의 공개토론이 오 개월 만에 또다시 무산됐습니다. 신천지는 천기총이 주최한 공개토론 장소에 나타나지 않았고 같은 시각 다른 장소에서 집회를 개최했는데요. 토론을 위해 찾아갔던 천기총 관계자들의 출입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보도에 윤인경 기자입니다.
이날 공개 토론은 같은 시각 서로 다른 장소에서 토론 상대 없이 단독으로 진행됐습니다. 천기총이 주최한 공개 토론 장소에 신천지 측은 끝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천기총 관계자들이 신천지가 주최한 공개 토론장에 찾아갔지만 신천지 측이 회장 입구를 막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천기총 회장님 오시라고 아니면 나가시라고요.
그럼 총회장님 오셨어요?
네, 안 오셨어요. 그러니까 나가시라고요.
어, 총회장님 안 오셨는데 우리한테는 왜 회장 나오라 그래요?
천기총 회장 데리고 와 그러면. 아, 가라고.
신천지 측은 천기총 관계자들과 대화를 거부한 채 나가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천기총이 주최한 나사렛대학교 공개토론 장소에 올 것이냔 질문에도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천기총 관계자들은 이럴 거면 현수막에 천기총 대표회장과의 공개토론이라고 적어놓지 왜 천기총과의 공개토론이라고 거짓 선전하냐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유영권 이대위원장은 천기총 대표회장에게 자격을 위임받아온 것이라며 신천지 측이 공개토론이라고 해놓고 막상 토론하러 온 상대방을 내쫓아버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신천지가 우리 대표회장이 나오지 않은 것을 핑계로 공개 토론장에 들어오지 못하게 한 것에 대해서 아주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고, 신천지 사람들이 우리와 공개 토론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천지 측은 공개 토론을 하겠다고 한 장소에서 사실상 신천지 성도들만의 말씀 대성회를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천기총은 토론을 대신해 이만희는 이긴 자인가, 신천지는 성경적인가란 주제로 이단 서울상담소 이덕술 목사와 구리상담소 신현욱 목사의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천기총은 신천지가 기성교회와 목회자들이 공개토론에 응하지 않는다는 거짓말로 더 이상 성도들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려고 먼저 공개토론을 제안한 것이라며 신천지가 공개토론으로 거짓 선전하지 못하도록 앞으로도 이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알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GOODTV 뉴스 윤인경입니다.
내전으로 인해 아프리카 난민들이 늘어나면서 취업이나 난민 신청을 위해 한국을 찾는 아프리카인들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있어 찾아가 봤는데요. GOODTV 특별기획 한국에서 만난 하나님. 이번 시간엔 순복음 엘림소망교회의 뜨거운 예배 현장을 소개합니다. 오현근 기자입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이 자리를 가득 메운 이곳 예배당은 아프리카 현지의 예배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경기 파주시에 위치한 엘림소망교회는 국내로 들어온 아프리카인들이 어려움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도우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대로변에선 잘 보이지도 않는 곳에 위치한 교회에 왜 이렇게 많은 아프리카인들이 모이게 됐을까? 교회에 모인 다수는 난민 신청자들입니다. 교회를 찾아가면 한국에서 생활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소문을 듣고 자연스럽게 모이게 된 겁니다. 그렇게 예배에 한두 번씩 참석하면서 복음을 듣게 됐습니다.
아, 아프리카 사람을 목회자로 세우고 아프리카 스타일로 예배를 드리자, 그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 왔는 이분들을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마음에 있게 해서 이분들을 통해서 가면은 이분들이 가는 곳마다 전 세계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지 않을까.
모든 예배는 영어와 자국 언어로 진행됩니다. 찬양 시간마저 아프리카 현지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이복자 선교사는 한국인이 타국에서 한인교회를 찾는 것처럼 우리나라를 찾은 이들도 똑같을 것이라 생각하고 십육 년 전부터 아프리카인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찾기조차 어려운 작은 교회에 모여든 아프리카인들은 그들의 문화대로 고국을 그리며 하나된 예배를 세워가는 중입니다. 이들은 이제 한국에서 갖게 된 신앙을 가지고 아프리카 대륙을 변화시키겠다는 비전을 품고 있습니다.
I find, first of all, I find the presence of God in the church, and which is the first thing in the church. So when you attend the church, you feel the presence of God. And when I go back home, my vision is, uh, as for the theological seminary, I have gathered a knowledge of Christ. And um, personally, I believe God has called me into the music ministry.
이 선교사는 아프리카 이외의 여러 나라에서 찾아오는 이주민들을 모아 각 나라별 교회를 세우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까지 네팔과 러시아, 말레이시아에서 온 이주민들을 모아 지인 목회자에게 연계해주고 사역하도록 돕기도 했습니다. 오래되고 열악한 예배 환경이 보여주듯 교회의 재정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얼마 전엔 교회 건물이 경매에 넘어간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세계를 향한 복음 전파에 힘쓰겠다는 엘림소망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세계 선교를 위한 한국교회의 역할이 무엇인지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최근 서울시 교육청이 학원의 일요일 수업을 금지하는 학원 일요휴무제 추진에 나섰습니다. 입시 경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일요일에도 학원을 가야 하는 청소년들을 쉬게 해주자는 취지인데요. 실효성이 없다는 회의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기독교계 입장은 어떤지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보도에 김민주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중고등학생들은 주당 육십 시간 이상을 공부에 쏟습니다. 오이시디 평균 두 배가 넘습니다. 학년이 올라갈수록 사교육 의존도가 높아지고 주말까지 학원에 매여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은 일요일 하루 학원 수업을 금지하는 학원 일요 휴무제를 추진하고자 이달부터 공론화를 위한 의견 수렴에 돌입했습니다. 학원 일요 휴무제를 두고 실효성이 없다, 과외 쏠림 현상이나 변종 사교육이 생길 것이란 입장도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기독교 교육 전문가들은 적잖은 진통이 예상되지만 학생들이 쉼과 학습의 균형을 찾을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람에게 하루를 쉬라고 했던 그 말씀은 정말 쉴 때에 오히려 그 육 일을 더 잘 살 수 있는 에너지들이 생기고 정말 안식할 때에 어, 사람의 삶을 더욱더 건강하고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원리들이 반영되어 있다고 보거든요.
일요일에 학생들은 스펙 쌓기나 공부를 이유로 예배에 나오지 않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학부모들의 경우 아이들에게만은 주일 성수를 예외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 특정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면 좀 실패할 거다라고 하는 그런 불안감이 좀 그런 사교육으로 좀 이렇게 어, 사람들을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주일에는 어, 학원보다 예배를 드리도, 드리고 그, 그 속에서 좀 스스로 생각하고 또 책을 읽는다거나 하는 것이.
무엇이 진정한 자녀 교육의 성공인지에 대한 개념을 재확립할 필요성도 제기됩니다.
부모님들이 사실은 자녀 교육은 세속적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녀 교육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이제 세워가는 것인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비전과 꿈이고 성품이고 인격이지 않습니까? 주일에는 예배를 드리고 신앙적인 사귐을 나누고 이 성경적인 방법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의식의 변화가 이제 필요하다고 봅니다.
전문가들은 경쟁과 비교에 지친 아이들이 가족과의 시간, 취미생활, 친구와의 교제 등 쉼을 누릴 수 있도록 배려하고 교회에서는 진정한 안식의 의미를 가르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GOODTV 뉴스 김민주입니다.
우리나라 서해 최북단에 위치한 백령도는 군사적 요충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역사로 보면 일찍이 교회가 세워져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곳이기도 한데요. 복음으로 희망이 되는 교회를 찾아 보도하는 GOODTV 특별기획 복음이 희망이다. 이번 시간엔 외딴 섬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며 성도들을 섬기고 있는 백령은총교회에 다녀왔습니다. 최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항에서 뱃길로 네 시간, 우리나라 최북단 섬 백령도의 시골길을 따라가 보면 백령은총교회가 있습니다. 이주열 목사는 구 년 전 누구나 모여 기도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곳을 만들겠다는 꿈을 안고 섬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자리 잡기가 쉽진 않았습니다. 처음엔 넉넉지 않은 형편에 번듯한 건물 하나 없이 비닐하우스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방음도 제대로 되지 않는 열악한 환경이다 보니 찬양 소리가 시끄럽다는 등 민원도 잇따라 예배처를 여섯 번이나 옮겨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오 년 한 교인이 부지와 건축 헌금을 들여 지금의 백령은총교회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듬해 그 교인이 교회를 떠나면서 소유권 분쟁이 시작됐고 아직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아 언제까지 이 성전에서 예배드릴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그죠? 이 모든 문제는 하나님 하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일하면 된다. 그래서 오갈 떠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 이전에 와서 그들이 마음의 평강을 누리는 그런 곳이 그런 성전으로 쓰임받기를 저는 정말 간절히 바래서 오늘도 우리 집사님들과 성도님들 하나 돼서 기도하고 있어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담임 목사와 성도들은 더 뜨겁게 기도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와 새벽 기도는 물론 매일 오후 두 시에 특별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자리에 모인 모두 백령은총교회가 누구나 예배드릴 수 있는 성전이 되길 바랄 뿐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 너무 많은 고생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정말 이분 계기로, 계기로 통하여서 저희들이 예배당을 정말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고요. 정말 저희들이 온 성도가 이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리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북단 섬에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백령은총교회. 지금의 고난을 딛고 더 단단해질 수 있기를 소망해봅니다. GOODTV 뉴스 최로입니다.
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혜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김재련 협력기관 기자가 보내왔습니다. 사단법인 복음의 전함이 유튜브 채널 복음밥티비를 개설했습니다. 젊은 층을 겨냥해 기독교 문화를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기 위해서인데요. 복음밥티비는 복음이라는 키워드가 볶음이란 단어와 유사하다는 점에서 착안한 명칭입니다. 복음의 전함은 단순히 christian 문화를 소개하는 수준을 넘어 비기독교인도 충분히 공감하고 즐길 수 있도록 네티즌과 소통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유튜브 채널 복음밥티비는 유튜브 검색창에 복음의 전함이나 복음밥티비를 검색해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부천 참빛교회에서 전해왔습니다. 참빛교회 중고등부가 여름방학을 맞아 중고등부 연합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그리스도인 일상을 살다란 주제로 이박 삼일간 진행된 수련회에선 아침 큐티, 예배, 저녁 집회, 애찬식, 게임, 물놀이 등 다채로운 순서가 마련됐는데요. 참석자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일상의 은혜를 기억하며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어, 아침에 눈을 뜨면 밤에 잠들기 전까지 공부하는, 공부하느라 저녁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고 가족과의 시간도 다 포기해버리는 우리 중고등학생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 가운데 매일매일 오직 그날에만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의 삶에서 특히나 정말 유혹되는 것들도 많고 되게 매일 하나님께 회개했던 것들도 다시 그 죄로 똑같은 죄를 짓고 그랬던 경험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일상 속에서도 교회에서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녁 집회 이후엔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처음으로 만난 친구들부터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되새긴 친구들의 고백이 이어져 감동을 전했는데요. 학생들은 수련회 현장에서의 은혜를 일상에서도 기억하며 교회와 학교 곳곳에서 받은 은혜에 대해 나누고 싶단 바람을 전해왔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백석대학교에서 보내왔는데요. 백석대학교 학위수여식에서 미국 텍사스 달라스 침례대학교 아담 라이트 총장이 명예 기독교 교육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아담 라이트 총장은 달라스 침례대학교에서 대학 입학관리처장, 기획부총장, 부총장을 역임한 바 있는데요. 우리의 생각보다 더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번 학위 수여식에는 총 칠백이십사 명이 학위를 수여받았으며 실천신학대학원 에이티에이 과정 여든세 명의 졸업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백석대 장종현 총장은 대학을 떠나는 졸업생들에게 하나님과 이웃과 함께하는 백석인이 돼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내포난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GOODTV 뉴스 한혜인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감독회장 직무대행을 선출한 지 이틀 만에 선거 무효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이천십오 년 북한에 억류됐다가 이 년 칠 개월 만에 풀려난 임현수 목사 기억하실 텐데요. 굿티비가 최근 한국을 찾은 임 목사를 만나 특별 대담을 진행했습니다. 한 주간 분야별 주요 뉴스를 최로희 기자와 하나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감독회장 직무대행으로 윤보환 목사를 선출했지만 이마저 무효가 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성모 목사는 이십이일 기감 감독회장 직무대행을 선출한 총회 실행위원회 결의가 무효라는 소송을 총회 특별재판위원회에 접수했습니다. 성 목사는 소장에서 총특재위원회가 판결했던 이천십팔 년 팔월 십육일 이철 직무대행 선출 무효 및 정지 판결문을 인용해 윤 목사가 감독회장 직무대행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직무대행은 정회원 이십오 년급 이상이어야 하는데 윤 목사는 이십사 년으로 일 년 부족하다는 겁니다. 교단 내에선 직무대행이 정식 감독회장으로서의 자격 요건을 모두 갖춰야 하는지에 대해 이전부터 논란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소송으로 인한 파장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에 있어 한글 성경 번역은 빼놓을 수 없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존 로스 선교사 등 신약 성경을 번역한 인물은 잘 알려져 있는데 반해 구약 성경은 누가 언제 번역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은 천팔백구십오 년 한국에 들어와 이 년 만에 한국어를 배우고 처음으로 구약 성경을 번역한 알렉산더 피터스 목사를 재조명하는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정통 유대인 출신인 피터스 목사는 어려서 특히 어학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으며 일본에서 미국인 선교사를 만나 개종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시편 촬요를 출간해 처음으로 구약 성경을 번역했고 이후 전체의 번역을 완성했습니다. GOODTV 뉴스 최로입니다.
굿티비가 북한 선교의 대부로 통하는 임현수 목사를 만났습니다. 임 목사는 천구백구십칠 년 캐나다 시민권을 취득한 이후 북한을 백오십여 차례 드나들며 대북 지원에 힘써온 인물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북한에서 영어교원 천오백 명을 양성하고 만 명이 넘는 고아를 돌봤습니다. 건네준 이불과 안경만 팔십만 개에 이릅니다. 지원한 자금만 해도 오백오십억 원에 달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임 목사는 갑작스러운 북한의 태도 변화로 체포된 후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 년 칠 개월 만에 풀려나기까지 고초도 겪었지만 받은 은혜가 더 많다는 임현수 목사. 임 목사는 굿티비 김명전 대표와의 대담을 통해 구백사십구 일 동안 북한 노동교화소 독방이라는 광야에서 보낸 시간을 담담히 풀어낼 예정입니다. 임 목사가 들려주는 특별한 간증은 이십사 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첫 방송됩니다. 이십오 일 오후 여섯 시, 삼십일 일 오전 여덟 시에도 굿티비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올해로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은 장애인 사역단체 세계 밀알연합이 기념대회를 갖고 장애인 선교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특히 미주와 유럽 등 이십일 개국 밀알 관계자들이 참석한 이번 기념대회에서는 세계 밀알연합이 그동안 추구해온 정신이 깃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 밀알 사랑의 캠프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협력하는 교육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참석자들은 밀알 목표와 정신을 공유하고 선교적 비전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계 밀알연합 이재서 총재는 이번 대회가 한국교회와 성도들에게 장애인 전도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심어줄 것이라며 장애인 사역자와 선교를 하는 많은 분들에게도 서로 사랑의 마음을 나누고 격려와 도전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하나은입니다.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교회 기자가 취재한 전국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경서교회와 사단법인 남북통일 미래세대 교류협의회가 광복 칠십사 주년을 맞아 국토대장정을 진행했습니다. 이백여 명의 청년과 청소년들이 참석한 이번 대장정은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부천 경서교회까지 약 오십육 킬로미터를 걷는 일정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의 학부모와 경서교회 성도들은 국토대장정 완주 시 후원하기로 작정한 금액을 불우이웃을 돕는 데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충남 금산 평촌교회가 광은교회 김한배 목사를 초청해 영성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영성집회는 평촌교회 외에도 금산군의 남부중앙교회, 구상교회, 금성교회, 열린교회 등 다섯 개 교회가 참여했습니다. 김한배 목사는 설교에서 요셉은 믿는 사람뿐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도 인정했다며 요셉, 다니엘과 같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이 돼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한 주간 해외 주요 뉴스를 오현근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해외 주요 뉴스입니다. 중국 연구자들이 인간 두뇌로 조종하는 구조용 드론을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구팀은 이 시스템이 드론의 식별 능력을 이십 퍼센트 향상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로켓 탑재 기술연구원 산하 기관이 개발한 이 드론 시스템은 헤드셋의 센서로 뇌파의 변화를 감지해 목표물을 식별하고 드론에 알려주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 짙은 안개 등으로 목표물이 부분적으로 가려지면 임무를 수행하기 어려워 이를 개선하는 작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에서 신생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미혼모에게서 태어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타스 통신에 따르면 지난해 러시아에서 백육십만 명의 어린이가 출생했는데 이 가운데 약 이십일 퍼센트인 삼십사만 명이 결혼하지 않은 여성에게서 태어났다고 현지 국가통계청은 밝혔습니다. 연령대로는 삼십 세에서 삼십사 세 미혼모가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오백오십사 년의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독일의 유명 소년 합창단이 성불평등 문제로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아홉 살 소녀의 입단이 잇따라 불허되면서 모녀가 법에 호소하며 나섰기 때문입니다. 합창단 측은 소녀의 음성이 소년 합창단의 소리 특성과 어울리지 않는다며 탈락의 이유를 설명했지만 소녀 측은 납득할 수 없는 차별이라며 소송에 나섰습니다. 이탈리아 반도 서쪽 지중해상의 사르데냐 섬에서 프랑스 커플이 모래 사십 킬로그램을 반출하려다 적발돼 최대 육 년 징역형을 받을 처지에 몰렸습니다. 커플은 기념품으로 모래를 채취했으며 위법인 줄은 몰랐다고 진술했습니다. 사르데냐 당국은 이런 행위가 비록 악의가 없더라도 불법이고 섬 자연 환경에 해로운 일이라며 경고했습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위클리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